창문 너머로 들어오는 가을 햇살에 괜스레 기분이 좋아지는 주말 아침입니다. 오늘 낮 동안에는 대부분 지방이 맑아서 나들이 가는데 날씨로 인한 큰 불편은 없겠습니다. 다만 서울과 광주의 낮 기온 이십팔 도까지 오르면서 다소 덥겠고요. 그만큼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바깥 활동할 때는 감기에 걸리지 않도록 옷차림 잘 하셔야겠습니다. 현재 전국에 대체로 맑은 하늘 드러나 있습니다. 다만 동해안과 제주도에는 구름이 잔뜩 껴 있는데요. 영동지방에 내리던 비도 많이 약해졌고요. 곧 그칠 것으로 전망됩니다. 오늘도 전국 대부분 지방이 고기압의 영향권에서 쾌청한 하늘과 함께하겠습니다. 다만 햇볕이 강하게 비추면서 자외선 지수가 높겠습니다. 또 영동과 제주도는 동풍의 영향으로 구름이 잔뜩 낄 것으로 전망됩니다. 오늘 낮 기온 어제보다 일, 이 도 정도 높겠습니다. 서울 이십팔 도, 청주와 대전 이십팔 도, 대구와 창원 이십칠 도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동해안은 강릉과 부산이 이십오 도 안팎에 머물면서 비교적 선선하겠습니다. 오늘 해상에도 대체로 맑은 날씨 예상됩니다. 하지만 천문조에 의해서 바닷물의 높이가 높겠고요. 동해안은 너울성 파도가 방파제를 넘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해안가나 저지대에 계신 분들은 사고 없도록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당분간 전국이 대체로 맑겠고요. 일교차가 큰 초가을 날씨가 계속되겠습니다. 다가오는 수요일에는 남부와 제주도에 비가 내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